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이전트 세라와 함께하는 오픈하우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포트리의 렌트 listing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렌트 가격 확인하시고요. 방 세 개, two full and two half bath, 사이즈가 싱글하우스 수준인 사천 square feet이나 되는 곳입니다. 보통 duplex 하면 입구가 좁은 편인데 이곳은 오십 by 백이라 굉장히 넓게 느껴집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으로 basement가 있는데요. On ground입니다. 이곳은 아이들 놀이방, 손님방, home office 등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바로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이곳은 powder room이고요. 포트리에 마당 있는 duplex를 찾아보기는 참 힘든데요. 그래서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자, 여기 수납 공간도 짜임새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일 층은 open concept으로 아주 넓은 공간이 돋보이는데요. 이곳만 이천오백 square feet이 된다고 해요. 이곳은 living room인데 앞집과의 거리가 꽤 있어서 시원하고요. 리모컨으로 작동되는 벽난로입니다. 한눈에도 넓고 세련된 부엌은 island 사이즈가 카메라 안에 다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넉넉합니다. Island에 위치한 오구 버너, 요즘 이런 디자인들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와인 냉장고에 넉넉한 수납 공간. 이렇게 이음새가 매끄러운 디자인을 quartz waterfall island라고 합니다. 여기 양쪽으로 열리는 창문은 유럽에서 들여온 것이라고 하네요. 식기세척기에 스마트 시스템 더블 오븐까지. 부엌에서 보내는 시간이 정말 즐거울 것 같아요. 세련된 조명의 dining room도 사이즈가 아주 넉넉합니다.
새로 설치한 블라인드는 은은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목에 powder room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왼쪽 문은요, laundry room이고요. 엘지 제품이네요. Primary bedroom은 아주 큰 창에 방이 밝아서 너무 좋고요. 사이좋게 his and hers closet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Primary bathroom도 사이즈가 넉넉한 더블 싱크와 샤워 부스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잠깐, 여기서 거울의 조명이 이렇게 이렇게 바뀝니다. 자, 이 linen closet을 중앙에 두고 양쪽에 방이 있는데요. 집을 많이 보러 다니다 보면 어떤 집은 바로 옆집과 창문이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 집은 지대가 좀 높아서 그런지 창문에 걸리는 것이 없어서 아주 private합니다. 방도 아주 밝죠. 자, closet 사이즈가 크게 준비된 이 방은 저기 보이세요? 바로 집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정말 편리하겠죠. 다음은 이 집의 하이라이트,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삼 층으로 가는 코너의 창문 밖 풍경도 정말 예술입니다. 하늘 색깔 좀 보세요. 자, 이 duplex에서 어, 보통 이 fourth level은 보기가 힘든 구성인데요. 자, 그래서 이 마련된 삼 층은 사이즈도 넓고 두 개의 와인 냉장고와 발코니도 있어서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모여서 파티하기에 안성맞춤인 공간입니다. 와인 냉장고 두 개, 세 개, wet bar도 있고요.
저는 이 발코니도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여기 지대가 좀 높아서 주변의 포트리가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발코니 사이즈도 넓고요. 이 정도면 특급 전망 아닌가요? 주변에 다 지붕만 보여요. 자, 이렇게 넓고 깨끗한 렌트 필요하신 분들 바로 연락 주세요.